안녕하세요. 청취자분께서 보내주신 자료를 깊이 탐구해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한 자료를 한번 다뤄보려고 합니다. 2020년 2월 8일에 있었던 열린우리교회의 이태희 목사님의 주일 설교인데요. 제목이 열심 대신 연결입니다. 많은 분들께 아주 익숙한 요한복음 15장 포도나무와 가지 비유를 다루고 있어요.
네, 이 설교가 시작부터 굉장히 흥미로운 질문을 하나 던지거든요.
어떤 질문이죠?
예수님께서 십자가라는 당신 사역이 어떻게 보면 가장 거대한 일을 앞두고 계셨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데 왜 제자들에게 더 열심히 해라, 분발해라 이렇게 독려하지 않으셨을까 하는 점이에요.
아,
오히려 그 가장 절박한 순간에 내 안에 거하라. 그러니까 연결을 그토록 강조하신 이유가 뭘까? 이 질문이 오늘 우리가 탐구할 뭐랄까 핵심 실마리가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보통 중요한 일을 앞두면 더, 더, 더 이걸 외치게 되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정반대의 메시지를 던졌다는 건데, 자, 그럼 이 설교가 그 질문에 대해서 어떻게 답을 찾아가는지 그 논리를 한번 차근차근 따라가 보겠습니다. 설교의 첫 번째 기둥은 이거더라고요. 모든 생명은 연결해서 흘러나온다.
네.
특히 요한복음 15장 2절에 나오는 제거해 버리시고 라는 표현 있잖아요.
네, 약간 좀 무섭게 들리는 표현이죠.
맞아요. 이 표현에 대한 재해석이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렇죠. 많은 분들이 이 구절을 너 열매 맺지 못하면 잘려나간다, 이런 어떤 심판의 메시지로 이해를 하곤 하죠.
저도 그렇게 생각했고요.
그런데 설교에서는 원어, 그러니까 헬라어, 아이로의 본래 의미를 파고들어요.
아, 그 아이로요.
네, 이 단어가 우리가 생각하는 잘라내다, cut off보다는 들어 올리다, lift up 이라는 뉘앙스가 훨씬 강하다는 겁니다.
들어 올린다고요?
네, 흙에 이렇게 축 처져서 햇볕도 못 받고 병 들어가는 가지가 있으면 농부가 그걸 잘라버리는 게 아니라는 거죠.
아하.
오히려 지지대에 이렇게 받쳐서 들어 올려주는 모습, 다시 생명을 얻게 하는 그런 이미지를 생각하시면 돼요.
와, 이건 정말 중요한 관점의 전환인데요.
맞습니다.
기존의 그 심판이라는 프레임에서 양육과 회복의 프레임으로 완전히 바뀌는 거니까요.
그렇죠. 단순히 두려움이 사라지는 걸 넘어서 신과의 관계 자체를 다시 생각하게 만드는 해석인 거죠.
이 연결의 중요성을 체감하게 하려고 목사님이 개인적인 경험담을 이야기하시는데 이게 또 아주 생생해요.
아, 그 방송실 케이블 정리했던 이야기 말씀이시죠?
네, 듣기만 해도 막 진이 빠지는데 그 복잡한 선들을 6시간 동안 다 해체했다가 다시 연결을 하셨대요.
와,
완벽하게 했다고 믿고 전원을 딱 켰는데 모니터 하나랑 카메라 하나가 먹통이었던 거죠.
헉, 원인이 뭐였을까요?
찾아보니까 케이블 피복 그 안쪽에서 정말 눈에 보이지도 않는 미세한 선 하나가 끊어져 있었다고 합니다.
아,
겉보기엔 완벽하게 연결된 것 같았지만 그 작은 단절 하나가 시스템 전체를 그냥 마비시켜버린 거예요.
그 케이블 일화가 이 설교의 핵심을 관통하는 정말 탁월한 비유라고 생각해요.
맞아요.
우리의 영적 생명력도 똑같다는 거죠.
근원과의 연결이 끊어지면 겉으로 아무리 열심히 신앙생활의 어떤 형태를 유지하고 있어도 생명력이 흐르지 않는다는 겁니다.
네.
설교에서 인용한 골로새서 3장 3절 말씀, 여러분의 생명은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져 있습니다. 라는 말씀이 바로 이 지점을 뒷받침하죠.
아하.
생명의 동력은 우리 안에서 쥐어짜내는 게 아니라 외부의 근원으로부터 공급받는 거라는 선언인 셈입니다.
자, 그럼 생명은 연결해서 온다. 이 첫 번째 원리는 이제 이해가 됐습니다.
네.
그런데 여전히 처음 질문이 남아요. 왜 예수님은 그토록 급박한 상황에서 이 원리를 가르치셔야만 했을까? 아마 제자들이 앞으로 해내야 할 그 일, 그러니까 열매를 맺는 방식 자체를 완전히 재정의하고 싶으셨던 게 아닐까요?
정확합니다. 바로 그 지점이 설교의 두 번째 핵심으로 이어지는 거죠.
어떤 거죠?
열매는 노력으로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머무름으로 맺힌다.
여기가 정말 흥미로워지는 부분인데요.
네. 5절에 반복적으로 나오는 거하다, 즉 머무르다라는 단어가 여기서 아주 중요해집니다. 원어로 메노라고 하는데요.
메노?
네, 메노. 이게 단순히 뭐 잠깐 방문하다 이런 뜻이 아니에요.
그럼 뭔가요?
그 안에 집을 짓고 살다, 지속적인 관계를 유지하다, 이런 깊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아, 일시적인 접속이 아니라 거의 뭐 영구적인 거주에 가깝군요.
그렇습니다. 즉각적인 결과를 중시하는 현대 문화 속에서는 이 머무는 시간의 가치를 좀 이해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렇죠. 빨리빨리 성과를 내야 하니까.
하지만 영적인 열매는 속성 재배가 불가능하다. 반드시 이 메노의 시간이 필요하다고 설교는 강조합니다.
이 대목에서 소개된 허드슨 테일러의 일화는 아마 많은 분들께 큰 울림을 주었을 거예요.
아, 중국 선교의 아버지.
네. 그분이 극심한 영적 침체와 중압감에 시달렸던 시기의 이야기죠.
네.
더 열심히, 더 간절히 기도하고 성경을 파고들었는데도 오히려 공허함만 커져갔다고 하잖아요.
맞아요.
그러다가 친구의 편지를 통해서 얻은 깨달음이 이거죠. 아, 나는 나무가 아니라 가지였구나.
바로 그거죠.
내가 스스로 수액을 만들려고 이렇게 발버둥 칠 필요가 없었던 거구나. 그냥 나무에 붙어 있기만 하면 되는 걸써.
네, 그 깨달음.
그런데요, 그 가지만 되면 된다는 깨달음이 되게 강력하긴 한데 한편으로는 좀 위험하게 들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떤 점에서요?
자칫하면 아무 노력도 하지 않는 나태함이나 뭐 영적 게으름 이런 걸 정당화하는 논리로 오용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아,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설교에서는 이 지점을 어떻게 다루나요?
그 오해의 가능성을 설교로 정확하게 짚어줍니다. 여기서 말하는 머무름은 수동적인 방치 상태가 결코 아니라는 거죠.
아,
7절에서 그 구체적인 방법을 제시해요.
너희가 내 안에 머무르고 내 말이 너희 안에 머무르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아, 내 말이 너희 안에 머무르면.
네, 즉 주님 안에 머무는 가장 실제적인 방법은 그분의 말씀이 우리 생각과 삶의 중심에 머무르게 하는 아주 능동적인 노력이라는 겁니다.
그렇군요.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또 그 말씀의 삶을 비춰보는 과정 자체가 바로 연결을 유지하는 행위인 셈이죠. 게으름과는 정반대의 개념입니다.
아하, 그러니까 열매 맺으려는 조급한 열심을 내려놓으라는 것이지 연결되려는 거룩한 열심까지 포기하라는 뜻은 아니군요. 바로 그겁니다. 그리고 이 관점에서 5절의 마지막 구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 하는 말씀을 다시 보면 그 의미가 완전히 달라져요.
어떻게 달라지죠?
이건 우리의 무능함을 지적하는 저주가 아니라요.
네.
오히려 모든 것을 혼자 짊어져야 한다는 그 무거운 짐에서 우리를 풀어주는 해방의 선언이 되는 거죠.
해방의 선언이요?
네, 네가 다 책임지지 않아도 괜찮다. 그저 나에게 연결되어 있기만 해다오. 이런 따뜻한 초청으로 들리게 됩니다.
그렇군요. 생명은 연결해서 오고 열매는 그 연결 안에 머무를 때 자연스럽게 맺힌다.
네.
그렇다면 이 모든 것의 궁극적인 목적은 뭘까요? 이 설교의 논리가 향하는 마지막 종착지가 바로 세 번째 주제와 연결이 됩니다.
네, 결론이죠. 하나님의 영광은 이 연결된 관계 속에서 드러난다.
아,
설교가 제시하는 논리의 흐름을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첫째, 우리가 주님과 깊이 연결됩니다.
네.
둘째, 그러면 자연스럽게 많은 열매를 맺게 되죠.
그렇죠.
셋째, 그 열매를 통해 우리가 그분의 참된 제자임이 세상에 증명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은요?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신다는 겁니다.
여기서 참된 제자의 정의가 새롭게 내려지는 점이 굉장히 중요하게 다가왔어요.
어떤 점이요?
흔히 생각하는 것처럼 뭐 위대한 업적을 남기거나 많은 일을 해내는 사람이 아니라 주님과 깊이 연결된 사람.
네.
그 사람이 바로 참된 제자라는 거죠.
맞습니다. 그 연결된 제자의 삶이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인지 보여주기 위해서 설교는 시간과 공간을 뛰어넘는 두 인물을 소환합니다.
첫 번째 인물은 17세기 프랑스의 수도사였던 로렌스 형제였죠.
네.
평생 수도원 주방에서 그릇을 닦고 감자를 깎는 어찌 보면 아주 단조롭고 평범한 일을 했잖아요.
그렇죠.
하지만 그의 위대함은 그 일의 종류에 있었던 게 아니었죠.
맞아요. 그는 냄비를 닦으면서도 채소를 썰면서도 그 모든 순간에 의식적으로 하나님의 임재를 연습했다고 합니다.
아, 하나님의 임재 연습.
네. 끊임없이 주님과 대화하면서 그분과의 연결을 놓치지 않으려고 애썼던 겁니다.
화려한 업적은 없었지만 그 깊은 연결에서 흘러나오는 평안과 기쁨이 주변 사람들에게는 정말 헤아릴 수 없는 영적 감동을 주었다고 하죠.
네. 그리고 설교는 이 원리가 수백 년 전 수도사에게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아주 현대적인 사례를 바로 이어붙입니다.
걸그룹 시크릿 출신 송지은 자매의 이야기죠.
네.
치열한 연예계 활동 속에서 믿음을 지키려고 고군분투하던 중에 원치 않는 2년의 공백기를 겪게 되잖아요.
네, 경력이 단절되는 고통스러운 시간이었을 텐데.
그렇죠. 그런데 훗날 그 시간이 매일 아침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과 가장 깊이 연결되었던 최고의 시간이었다고 고백을 하죠.
결국 이 두 사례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하나의 원리를 증명하는 셈이에요.
아, 그러네요.
1세기 수도원의 주방이든 21세기 연예계의 공백기든 환경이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죠.
네.
그 안에서 연결을 추구했는가? 이 점이 삶의 질과 영향력을 결정했다는 겁니다. 설교는 의도적으로 이 극과 극의 사례를 나란히 배치해서 연결이라는 원리의 보편성을 아주 효과적으로 강조하고 있어요.
그러고 보니 정말 그렇네요. 가장 평범한 일상과 가장 고통스러운 시간이 둘 다 연결을 통해서 가장 의미 있는 시간이 될 수 있다는 메시지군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설교는 마태복음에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는 말씀을 새로운 시각으로 해석하면서 마무리해요.
어떻게 해석하죠?
여기서 착한 행실이란 우리가 의지를 쥐어짜서 만들어내는 어떤 인위적인 선행이 아니라는 겁니다.
아,
주님과 깊이 연결된 삶에서 저절로 비추어져 나오는 빛과 같다는 거죠. 가지가 애써서 열매를 만드는 게 아니라 나무에 잘 붙어 있으면 그냥 열매가 열리듯이 말이죠.
오늘 탐구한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네.
첫째, 생명은 우리의 열심이 아닌 근원과의 연결에서 흘러나온다.
네.
둘째, 열매는 우리가 억지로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안에 머무름으로 자연스럽게 맺힌다.
맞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영광은 우리의 화려한 업적이 아닌 그 깊은 연결의 관계 그 자체를 통해 드러난다는 것이었습니다.
설교 마지막에 던져진 질문을 청취자분께 그대로 한번 건네보고 싶어요.
네.
혹시 지금 너무 무거운 짐을 혼자 짊어진 채 숨가쁘게 달리고만 있지는 않으신가요? 어쩌면 그 짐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 아니라 스스로 짊어진 열심이라는 짐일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이번 한 주 이런 시도를 해보는 건 어떨까요?
어떤 시도죠?
무언가를 성취하려는 열심의 페달을 잠시 멈추고요. 그 대신 주님과 연결되려는 머무름에 의식적으로 시간을 내어보는 겁니다.
아, 시간을 내어보는 거요?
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1분, 바쁜 일터에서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잠시 숨을 고를 때 또 1분.
네.
그 짧은 순간에 나는 가지다, 나는 연결되어 있다고 한번 되뇌어보는 작은 시도 말입니다.
마지막으로 당신이 스스로 더 깊이 생각해볼 만한 질문 하나를 남겨드립니다.
네, 부탁드립니다.
오늘 설교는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네.
만약 이 말을 단지 겸손의 표현이 아니라 100%의 과학적 사실로 받아들인다면 지금 당신의 삶에서 오직 자신의 열심과 능력만으로 움직이고 있다고 믿는 영역은 어디인가요? 그리고 만약 그 영역에 성취라는 접근법 대신에 머무름과 연결이라는 새로운 접근법을 적용해 본다면 과연 지금과는 어떤 다른 종류의 열매가 맺힐 수 있을지 한번 상상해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